안녕하십니까, 머니카피랩 시스입니다. 오늘은 무료 그리고 소액 유료 airdrop 작업 이 탄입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십만 원으로 천만 원, 억 단위를 버는 것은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 작업을 넘어서 다른 인플루언서들 작업을 따라 하신다고 해서 와, 나도 십만 원으로 몇 천만 원 벌 수 있겠네 라는 마음으로 하시면 결과를 보시고 좀 괴로우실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저번에 올려드린 비더블유비 같은 작업은 태운 가스비의 한 세 배 정도가 현실적인 기대 수익이고요. 이런 식으로 사실 크게 버는 것은 좀 적습니다. 일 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예요. 네, 크게 먹여주는 것들은 조건이 첫 번째로 일단 대형 프로젝트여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진입장벽이 조금 높아야 하고, 세 번째로는 십일 처리가 적절히 이루어져서 다계정들이 좀 많이 사라져야 합니다. 예, 이러한 작업들이 이제 십만 원으로 몇 천만 원을 만드는 프로젝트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하고 계시는, 그리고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모든 게 사실 큰 의미가 없나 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돈을 버는 것으로만 이야기한다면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작업을 하나 둘씩 해보시면서 지갑도 만드시고 또 제 것도 보시고 여러 인플루언서들 것도 보시면 좀 crypto 쪽에 눈이 조금씩 뜨이게 됩니다. 네, airdrop은 상장되어지지 않은 무언가를 노리는 하이에나들의 판입니다. airdrop을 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airdrop만 하는 게 아니에요. 덱스에서 어떤 특정 코인이 엄청난 on-chain 교류가 있다거나 현재 주목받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뭐 에이아이 섹터 이후에 그 다음 섹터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좀 모색하고 좀 몇 수 앞을 생각하면서 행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하는 것들을 따라 하신다고 한다면 그것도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브릿지에 대한 것도 배우고 swap도 해보셨고요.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다 해보시고 여러 인플루언서들 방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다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서 계속 그 환경에 적응해 나아가시면 점점 경험치가 쌓이게 될 겁니다. 저도 아직 고수는 아닙니다. 저는 그냥 혼자 배운 것 뿐이죠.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배우고 배워 나아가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하바 생태계의 에이아이 프로젝트 airdrop 작업인 Batching 에이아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음, 유료이지만 거의 무료에 가까운 형태이고요. 그리고 출석 체크 매일매일 해주시면 되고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바이비트 기준으로 하바라는 코인이 필요하고요. 하루에 약 열 개, 그러니까 한 삼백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저는 미리 한 천 개 정도 사서 넣어둘 생각입니다.
이렇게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영상 아래 첫 번째 링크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하바 wallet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시고 pause 누르시면 하바 wallet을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이제 새롭게 wallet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때 나오는 시드 구문 열두 개는 반드시 저장을 해두세요. 네, 그렇게 저장을 하시고 여기 하바 wallet을 들어가셔서 나오는 지갑 주소로 바이비트에서 이 지갑 주소로 하바를 보내시면, 그리고 나서 영상 아래 두 번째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링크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 이제 connect라고 나올 겁니다. 이 지갑을 여기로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connect 누르시면 어, 아마 자동으로 연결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my page 들어오시면 제 코, 어, 제 코드를 제가 영상 아래 남겨놓겠습니다. 이거 눌러주시면 삼십 포인트 얻으실 수 있으니까 제 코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batching drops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 들어오시면 음, 이런 패스권을 민트 하시면 돼요. 민트 하시고 이제 그러면 바이비트에서 보낸 이제 코인이 쓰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쭉 밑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이 basic 보이시죠? 아래로 들어가셔서 이거 generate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하바 코인이 한 개 쓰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advanced 들어가셔서 이런 거 그냥 몇 개 누르시고 또 여기서 똑같이 generate 하시면 됩니다. 또 내려오시면 돼요. 이게 뭐 투표인 것 같아요. 어떤 뭐 그림이 제일 마음에 드는지 그냥 일 등에 이거 또 누르시면 또 코인을 쓸 수가 있습니다. 또 내려오시면 되고요. card shuffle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또 start, start 누르시면 네, 이렇게 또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여기 이제 completed가 나오게 되면 잘 된 겁니다. 이걸 이제 매일매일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그냥 바이비트에서 지갑으로 보내는 게 제일 귀찮은 작업이고 사실 그 이외에는 하루 뭐 삼 분도 안 걸립니다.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요. 네, 이렇게 간단하고요. 어, 이러면 작업이 끝났습니다. 네, 다음은 크레디아 레이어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그라스라는 프로젝트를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요. 버려지는 인터넷 대역폭을 대가로 포인트를 획득하는 대표적인 DePIN 프로젝트가 어, 바로 그라스였습니다. 음, 이 크레디아 레이어 프로젝트는 솔라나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DePIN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제이의 그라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초기 선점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 backer에 대한 부분을 찾기가 좀 어려웠는데요. 찾아본 결과 이제 decentral AI 서비스 프로토콜인 포트쓰리와 파트너 체결, 그리고 겔즈 등과 협업 진행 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포트쓰리나 겔즈에 대한 정보는 제가 영상 아래에다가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크레디아 레이어 첫 번째 링크로 들어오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어, 정말 쉽습니다. 네, connect wallet 누르시면 메타마스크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타마스크 연결하시고요.
여기 daily 체크인, 매일매일 이제 데일리 체크인을 출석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연결하시고 클레임 누르시면 하루에 이십 포인트씩 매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 들어가시면요. 이거 누르시면 이제 팔로우를 해라. 트위터를 연동시키는 작업이죠. 그리고 나서 여기 해시태그를 트윗해라. 이걸 누르면 자동으로 이제 코멘트가 나오고 그냥 그거로 코멘트를 달으시면 그거 자동으로 그리고 누르시면 이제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앞으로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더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마이닝 누르시면 지금 커넥트 월렛이 안 되어서 그렇지 누르시고 start minting이나 이런 것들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제 채굴이 되는 겁니다. 페이지는 끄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 페이지를 내리니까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끝났습니다. 저희가 해야 될 작업은 매일매일 와서 출석 체크하고 미션이 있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하루에 일 분도 안 걸리죠. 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모모 에이아이입니다. 모모 에이아이는 이제 메타오아시스라는 회사가 모모 게임을 출시하면서 모모 에이아이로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홈페이지를 보면 퀄리티가 좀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뭐 칠 년의 경험이 있다, 뭐 해커톤에서 우승했다, 뭐 이런 것들이 보여지고요. backward 보면은 뭐 수도 엄청 많고 솔라나 좀 익숙한 이름, 이름들이 좀 보이죠. 간단하게 영상 아래 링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으로 연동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모바일도 가능하고 인터넷도 가능합니다. 저는 그냥 인터넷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여기에 모모를 누르시면 돼요. 모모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모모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이 아저씨가 이 열매들을 모읍니다. 네, 열매들을 모으고 그럼 여기 이제 키위가 쌓이게 돼요. 이 키위를 나중에 코인으로 이제 바꿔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키위를 받는 건 오케이. 그러면 이 나무를 성장시켜서 이 키위의 채굴량을 늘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M포인트가 필요하고요. 이 M포인트로 이 나무를 레벨을 높여서 이 채굴량을 늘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M포인트는 어떻게 얻냐 보시면 드로우로 가시면 이렇게 카드를 이제 뽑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M포인트가 랜덤으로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이게 나오고 이제 매일매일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트위터랑 연동도 하면 이렇게 좋아요를 누른다거나 하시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근데 이제 귀찮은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 클레임을 누르시려면 이 솔라나가 영 점 일 개 정도 필요해요. 그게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그냥 여기 계정에 넣어놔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솔라나 주소가 나오죠? 거래소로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솔라나를. 저는 한 이 정도 넣었습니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켜놓고 그냥 가끔 와서 이거 클레임 눌러주고 이게 끝입니다. 굉장히 쉽죠? 네, 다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스였습니다.